시원한 바람과 드넓게 펼쳐진 호수의 풍경. 짙은 녹음과 어울려 보는 곳마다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아시아 최장 출렁다리에는 탑정호 경관을 즐기려는 관광객이 올해만 50만 명 넘게 방문했습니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지진 않았는데 너무 좋다. 여기를 한 번에 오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탑정호는 단순한 구경 말고는 할 게 없습니다. 흔한 식당조차 몇 개 안 돼 관광객들이 발길을 돌리기 일쑤입니다. 논산시가 2007년부터 환경보호를 위해 탑정호 경계에서 500m까지 모든 개발을 막아왔기 때문입니다. 현지 주민들 집조차 신축이 불가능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과감히 푸는 건 바라지 않습니다. 환경적으로 보존할 수 있는 한에서.
논산시가 탑정호 규제를 전면 해제한 뒤 종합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해제 면적은 탑정호 둘레 18km에 걸쳐 682헥타로 개발 계획이 세워지는 대로 숙박시설과 음식점 설립을 허용하고 수상 유람선과 인공 래프팅 파크 등의 관광 인프라를 대폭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주민 불편이 큰 농가주택과 창고, 마을회관 신축은 다음 달부터 허가하기로 해 수십 년 정체된 탑정호 개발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규제 혁파를 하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고요. 지나치게 그게 규제를 강화하다 보니까 민간 투자 부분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논산시는 난개발 방지를 위해 상업시설 허가는 전체 해제 면적의 10%로 제한하고 투기를 막을 전담 조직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